안녕하세요. K-팝과 K-드라마를 넘어 이제는 가장 한국적인 목소리, K-트로트의 위대한 여정을 함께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K-팝이 1세대 한류를, K-드라마와 K-무비가 2세대 한류를 이끌며 전 세계를 열광시켰다면? 이제 우리는 3세대 한류의 거대한 서막이 오르고 있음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혼과 한, 가장 깊은 정서를 담은 K트로트의 세계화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역사적인 서막을 여는 대한민국 MBN과 일본 최대 민영 방송사 후지TV 전례 없는 초대형 합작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양국 방송사가 만장일치로 선택한 단 한 명의 국가대표, 바로 트로트 퀸 전유진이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과연 두 거대 미디어 그룹은 왜 수많은 톱스타들을 제치고 오직 그녀를 선택했을까요? 여기에는 K트로트의 미래를 건 소름 돋는 숨겨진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을 웅장하게 만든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으로 K트로트의 새로운 도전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또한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의 중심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의 아티스트를 지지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상품 링크를 통해 그 자랑스러운 마음을 표현해 주시길 바랍니다. K트로트 세계화, 그 거대한 서막. MBN과 일본 후지TV가 국가대표 전유진을 선택한 숨겨진 전략. 역사적인 동맹, 단순한 시즌 2를 넘어선 문화 올림픽의 탄생. 최근 대한민국과 일본의 방송계는 MBN과 일본 후지TV가 체결한 초대형 콘텐츠 공동 제작 협약 소식으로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업계 정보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한일가왕전의 성공을 이어가는 시즌제 프로그램을 넘어 양국의 최정상급 가수들이 아시아 최고의 보컬리스트 자리를 놓고 겨루는 한일가왕전 시즌 2 아시아 대전이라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스케일로 기획되고 있습니다. 제작비만 100억 원 이상이 투입되며 서울의 KBS 아레나와 도쿄의 부도칸을 오가며 촬영되고 양국 황금 시간대에 동시 방영될 이 프로그램은 사실상 K트로트의 세계화 가능성을 점치는 거대한 시험대이자 아시아 대중음악 시장의 패권을 건 문화 올림픽과도 같습니다. 우승자에게는 막대한 상금과 함께 한일 양국에서 동시 앨범 발매 및 프로모션 투어라는 파격적인 혜택이 주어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적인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MBN과 후지TV는 팀 코리아를 이끌 간판 국가대표를 신중하게 물색했습니다.
수많은 톱클래스 가수들의 이름이 거론되었지만 양측이 최종적으로 만장일치 합의를 본 이름은 단 하나, 바로 현역가왕의 초대 우승자 전유진이었습니다. 숨겨진 전략 #1, 슬픔이라는 공통 언어, 엔카의 심장을 관통할 한의 목소리. 방송가 관계자들은 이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필연적인 선택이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MBN과 후지TV가 전유진을 선택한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그녀의 목소리가 가진 국경을 초월하는 감성의 힘에 있습니다. 한국의 트로트와 일본의 엔카는 비록 언어와 형식이 다르지만 그 뿌리에는 한이라는 공통된 정서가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별의 아픔, 인생의 고단함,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의 애환. 전유진의 목소리는 바로 이 한의 정서를 21세기 대한민국에서 가장 완벽하고 순수하게 표현해내는 그야말로 한의 현신과도 같은 목소리입니다. 일본의 전설적인 엔카 가수 미소라 히바리가 부른 슬픈 술에서 느껴지는 처절한 슬픔을 기억하는 일본의 중장년층에게 전유진의 목소리는 결코 낯선 외국의 음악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잃어버렸던 영혼의 목소리를 다시 듣는 듯한 익숙하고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즉, 그녀의 목소리는 복잡한 번역이 필요 없는 슬픔이라는 만국의 공통 언어를 구사하는 가장 완벽한 문화 번역가인 셈입니다. 숨겨진 전략 #2, 아기 얼굴의 백세의 영혼, 일본 시장을 겨냥한 최고의 반전 카드. 두 번째 전략은 그녀가 가진 반전의 힘입니다. 전유진의 가장 큰 매력은 10대의 소녀라고는 믿기지 않는 마치 수십 년의 세월을 살아낸 듯한 깊고 성숙한 목소리가 그녀의 앳되고 순수한 얼굴과 공존한다는 점입니다. 일본 대중문화에서 이러한 갭모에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흥행 성공 코드 중 하나입니다. 그녀의 무대를 처음 본 일본 시청자들은 어린 소녀의 입에서 터져 나오는 깊고 장엄한 목소리에 1차적으로 충격을 받고 그 비현실적인 재능에 2차적으로 경이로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는 100년 묵은 영혼을 가진 천재 소녀라는 아주 강력하고 매력적인 캐릭터를 부여합니다. 이 캐릭터는 일본의 전통적인 엔카 팬들에게는 새로운 세대의 경이로운 등장이라는 신선함을, K-팝에 익숙한 젊은 층에게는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은 진짜라는 경외심을 동시에 안겨줄 수 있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그녀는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이자 장년층과 청년층을 모두 사로잡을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하이브리드형 아티스트인 것입니다. 숨겨진 전략 샵3, 양국의 전략적 이해관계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윈윈게임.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문화 교류를 넘어 양국 방송사의 생존과 미래가 걸린 치밀한 비즈니스 전략이 깔려 있습니다. MBN 입장에서 이번 프로젝트는 불타는 트롯맨과 현역가왕의 연이은 성공을 발판 삼아 TV조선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명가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나아가 일본이라는 거대한 시장에 진출하여 글로벌 콘텐츠 제작사로 도약하려는 야심찬 계획의 일환입니다. 일본은 연간 약 3조 원에 달하는 세계 2위의 거대 음악 시장입니다. 이곳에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MBN은 새로운 차원의 수익 모델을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 후지TV 입장에서 이번 프로젝트는 고령화로 인해 침체되고 있는 일본의 엔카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마지막 승부수와도 같습니다. 오리콘 차트 데이터에 따르면 일본에서 엔카 음반을 구매하는 소비자의 평균 연령은 68세에 달합니다. 후지TV는 K트로트의 세련된 편곡과 K-Pop 시스템을 통해 육성된 젊은 가수들의 에너지를 수혈하여 일본의 40에서 50대, 나아가 그 이하의 젊은 세대에게 엔카도 멋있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전유진은 이 낡은 시장을 깨울 가장 강력하고 신선한 문화적 촉매제인 것입니다. 이처럼 세계화를 꿈꾸는 MBN의 야망과 젊은 피를 갈망하는 후지TV의 절박함이 만나 전유진이라는 최상의 교집합을 찾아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MBN과 후지TV가 국가대표로 전유진을 선택한 것은 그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K트로트의 세계화라는 거대한 과업을 수행할 수 있는 모든 전략적 가치를 갖춘 유일한 아티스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와 엔카의 영혼을 잇고 그녀의 젊음은 세대와 세대의 벽을 허물며 그녀의 존재는 양국의 비즈니스적 야망을 실현시켜 줄 것입니다. 2000년대 초 보아, 보아, 가 일본 시장의 문을 열고 K-Pop 세계화의 초석을 다졌다면 2020년대의 전유진은 K트로트의 이름으로 그 위대한 길을 다시 한번 걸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한일가왕전 시즌 2 아시아 대전은 단순한 음악 예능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그것은 K-팝의 멋과 K-드라마의 재미에 이어 K트로트의 혼을 전 세계에 알리는 장엄하고도 위대한 3세대 한류의 서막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한복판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가대표 전유진이 서 있습니다.
만약 국가대표 전유진이 일본의 전설적인 엔카 명곡을 부르게 된다면 어떤 노래를 가장 듣고 싶으신가요? 일본의 국민가요인 강 건너 봄이 오듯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기대를 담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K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어갈 그녀의 위대한 도전을 함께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